안녕히 계세요. 네. 오창 팀장은?
어, 지금 방금 택시를 타서 이제 오 분 안에 도착.
잠깐만. 진짜 내가 이 너무 성격 좋은 씨이오 같지 않아? 네 시간에 준비가 끝난다고 하면 일반 회사에서는 직원들이 아무리 못해도 십오 분, 이십 분 전에 오지 않냐? 근데 우창이는 얼굴 보니까 화가 다 풀리네. 아유.
지금 선생님 오늘 미팅이 다섯 개 있었어요. 지금 열 시.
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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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열 시에 공장 방문하고 열 시 삼십 분에 또 미팅 있고 두 시에 손율 파트장 미팅 있고 세 시에 인사평가 성과관리 플랫폼 회의.
아, 그렇구나. 너도 김건세 닮아가냐? <laughs> 너도 나한테 반말하려고?
어, 어,
어? 너, 너, 어, 그래? 그래. 너 그동안 있으면서, 어?
어, 앉아. 그래서 <laughs> 앉아 좀.
내가 왜 앉아야 되는데?
아니, 너 좀 무섭다.
응. 내가 좀 날렸거든. 응?
그래?
그래. 반말하자고 그래놓고 너가 왜 무섭다고 난리야.